그것은 맞고요.
항상 저희 나나양이랑 절친한 친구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레트님 뿐이에요.
한 명 간다.
응.
나나양이랑 절친한 친구 아니야.
코렛트 나 어디 아파? 우리 친구 아니야?
음, 아니, 맞는 것 같아. 난 왜 학습 능력이 없는 걸까? <laughs> 아씨, 아씨.
<laughs>
어,
요즘 그게 좋대.
뭐?
그 에미 조합이라고 해서 애쉬 미포 조합이거든?
뭐?
에미 조합. 애쉬 미포 조합.
스포 목함.
<laughs> 왜? 왜? 아니, 애쉬, 줄임, 줄임말인데? 이거 줄임말?
그럼 애쉬 미포 조합이 한 번에 뒤지면 어떻게 되는 거야? <laughs> 그러면 아니 왜 왜? 아니
여러분, 제가 한 말이 아니면 분명히 말,
야발장전
<laughs> 왜?
말씀드립니다. 제가 한 게 아닙니다. 아니, 코렛트님, 어떻게 좀 해봐요!
아, 뭘 어떻게 그렇게 죽지 말던가 씨.
<laughs> 어떻게 좀 해봐요. 아, 진짜.
괜찮아, 악녀. 게임상에선 약해도 현실에서 네가 제일 세니까 걱정하지 마.
뭐야, 이중인격이야!
이 새끼들 다 온라인 찐따야. 현실에서 악녀가 제일 세. 걱정하지 마.
당연하지. 당연하지. 제일 조심해야 될 게 당신이야, 바로.
아니 왜?
<laughs> 알고 있어?
아, 왜?
<laughs> 약간 무서울, 무서우려고 그래, 되게.
아, 왜?
저번에 우리 템템 대전 했었을 때 솔직히 나 정글 어땠어?
어.
나 잘했지? 여보세요?
뭐라고? 나 그때 안 봤어.
해설이었잖아. 뭘 안 봤어? <laughs> 뭘 안 봤어? <laughs>
십 초 셀게요.
뭘요?
십 초간 욕먹기 떠서.
제가
십,
아.
말했죠.
코렛트 병신,
구,
뽑는다고 과연 무슨 반응이 나올까요?
코렛트 병신 새끼.
팔,
아유, 코렛트 왜 게임 왜 하냐?
템템이 나와주세요.
코렛트 원딜 왜 하냐, 진짜 도대체 진짜.
칠,
나 이해가 안 된다, 진짜.
오, 사, 삼, 이, 일.
코렛트 잘한다고 하는 거 솔직히 이해 안 된다, 님들? 진짜 어이가 얼탱이가 없네, 진짜. 코렛트 롤 지워라, 롤 삭제해라, 진짜. 아유. 또 끝났네.
악녀랑 다신 게임 안 함. 너 이 개새끼 이거.
아, 미안해.
너. 아, 덕후님, 이티아 구독 감사합니다. 지금 덕후님 잠자면 안 되는 거 알죠? 빨리 그리세요. 님 잠잘 시간 없음.
음. 썸네일러가 죽... 야, 애들아, 사람이 그렇게 쉽게 죽지 않아. 근데 뭐 어쩌라고요. 내가 하고 싶은 거 한다는데.
시대를 거꾸로 사는 코디르.
뚜띠 이 새끼도 지 하고 싶은 거 하잖아요. 저도 제 좆대로 살랍니다. 모데벤?
평생을 본인 맘대로 사셨는데 이번 좀 맞춰 주십시오. <laughs>
아, 왜요?
뭐야, 여보세요?
악녀 뭐해?
나 지금 아프리카 티비 보고 있어.
음. 자율행 해야 되니까 이십 초 안으로 롤 로그인해.
미친놈이네. 누구랑 해, 우리?
여기 멤버 다 부를게.
어. 나 아직 한다고 안 했는데?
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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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뚜띠, 김뚜띠 뿡이 너는. <laughs> 저, 저 개새끼들 사람 불러온다니까 로그아웃 됐어. 왜 악녀 불러온다니까 로그아웃 하지? 방송 보고.
김뚜띠가 로그아웃 했어?
뭐 둘 다 갑자기 나랑 통화 중이었거든?
목, 목숨줄 끊기고 싶지 않으면 당장 들어오라 그래.
안녕하세요.
들어왔네. <laughs>
와, 큰일 날 뻔했다.
<laughs> 이 새끼들. 아,
뭐야?
Holy
그리고 이,
이나
shit.
이거 좀 바꿔.
살라말레이쿰
What the fuck?
아이디 좀.
어? 나 아이디 바꾸라고?
어.
나 아이디 바꾸라고?
어.
나 아이디 정상적이야. 왜 이래? 아, 아, 코시 엉덩이 쪼물이구나. 아, 미안. <laughs>
<laughs> 정, 정, 정상적이라고.
아, 나,
왜 맨날
나 생각, 아, 악녀한테는 정상이구나 싶었는데.
아, 닉네임 아직도, 아직도 정상적인 그 우리 오늘 만날, <laughs> 만날래 이건 줄 알았어. 아니구나.
내가 어색해? 내가 어색하냐고.
어색해요.
먼저 연락할 땐 언제고 나보고 어색하다 그러면 어떡해! 실망이야. 어떻게 나한테 그럴 수가 있어?
아침 드라마 찍지 마 진짜. 카메라 부셔버리기 전에.
어떻게 나한테 그럴 수가 있어?
<laughs> 아니 미쳤나봐 진짜.
너가 먼저 연락했잖아. 너가 먼저 나 보고 싶다며.
죄송한데 먼저 연락하는 사람 한 이십 명 중에 한 명이니까 너무 큰 의미 부여하지 마세요.
이십 명이나 있어도 괜찮아.
<laughs> 아니 미친.
나는 코렛트의 이십 번째가 되더라도 괜찮아.
아니 마그나에 개소리 하지 말고. 아니 무슨 뭐야 뭐야에 그냥 돌아버렸나봐.
<laughs>
농담 아니고.
무슨 소리야. 코렛트 당신이기 때문에 돌아버린 거지.
벽제갈비 사주세요.
오늘요?
지금 나오세요.
저 지금 씻으러 가요?
<laughs> 사, 사달라면 사줘요?
네.
오케이.
보고 싶으면 보고 싶다고 말을 하세요.
아, 또 뭐야 <laughs> 뭐야 그거 하지 마.
<laughs>
나, 나 이미 뚜띠랑 모든 걸 약속한 사이야. 더 이상 나한테 그러지 마.
김뚜띠랑? <clears throat> 나 당신의 스무 번째라도 괜찮다니까?
아, 뭔 소리야. 안 돼. <laughs> 님 팬들한테 맞아 죽음. 지금 님 중죄임.
왜요?
자고 일어난 코렛트가 볼방송이 업계에서 없어서 방송을 키게 만든 죄임.
코렛트의 마음을 흔들어 놓은 죄.
진짜 머리 자꾸 흔들기 전에 조용해 너. <laughs> 너 진짜 적당히 해. 어. 잠 안 와서 짱난다고? 근데 왜 나까지 짱나게 내 방 와서. 적어도 짜증나면 너만 짜증나면 될 거 아니야. 그치. 진짜 얼굴만 이쁘면 단가? 야, 너도 솔직히 오늘 어디 갔다 왔어 말해.
뭘 어디 갔다 와 집에만 있었는데. <laughs>
너 솔직히 놀고 왔지 밖에서. 이제 솔직히 말해봐.
맞아. 아, 맞아. 여자친구 만나고 왔어.
누구랑? 누구야 여자친구?
그건 방송에서 말할 수 없지.
방송인이라?
맞아. 천사백 번째 여자친구 방송인이야.
그치? 아니 그냥 방송하는 사람 아니면 그냥 나는 모르는 그냥 친구라고 하겠지.
아, 맞아. 아, 맞아, 맞아.
방송하는 사람이니까 안 말한 거 아니야?
어, 맞아, 맞아.
누구야? 뚜띠 근처에 여자라고 해봐야 근데 <laughs> 나나양 템템버린.
뭐지? 바람핀 남자친구 추궁하는 여자친구 같은 느낌은?
<laughs> 뭐지? 나나양하고 템템버린 말고 있어? 근처에?
갑자기 우울해, 갑자기 우울해졌어.
오케이.
이이잉 할 거야.
이이이이이이이잉. 뭐야 이거? 오케이. 내려. 아씨. 아 깜짝이야. 아 놀래라. 아니 이거 <laughs> 이거 기다리면 갑자기 뿅 하고 돌아옴. 진짜임. 거짓말 아니. 아 난 뭐하냐 진짜. 어허. 근데 이렇게 해도 채팅창에서 나를 구박할 사람이 아무도 없어. 너무 좋아.
그 와중에 벌레네.
벌레라니. 씨.
제 동생 배그 시켜도 레트님보단 잘할 듯.
네 동생 데려와. 헛소리 하지 말고. 가만 안 둘 거니까.